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아, 배고파 죽겠네. 넘어지면 어떡하지? 식 진행하다가 쉬마려면 어떡하지? 신부 대기실에서 꼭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슬구입니다. 자, 오랜만에 결혼준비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 제가 저번 주에 마지막으로 올렸던 결혼준비 영상이 결혼식 하루 전날 꼭 챙겨야 될 필수 준비물하고 체크사항에 대한 영상이었는데, 혹시 못 보신 분들은 한 번씩 보고 오시면 이번 영상 보시는데 도움이 좀 되실 거고요. 오늘은 본식 때 일어난 일들, 그리고 뭐 입장 전에 들었던 생각이라든지 결혼식이 끝난 후에 느낀 점이나 아쉬웠던 점, 이런 거를 조금 편하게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그 전에 간략하게 결혼식 당일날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예식이 진행되는 한 4시간에서 5시간 전에 메이크업 샵으로 이동을 하게 돼요. 그리고 메이크업이랑 헤어를 다 받은 후에 웨딩드레스 피팅을 하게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전부 한 건물에서 진행을 했어요. 창원에 이제 리베라 컨벤션이라는 곳이었는데, 거기가 6층에 드레스샵하고 헤어 메이크업실이 따로 있었고 7층에서 예식을 올렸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동하는 게 조금 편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헤어 메이크업을 다 받은 후에 웨딩드레스실로 이동을 해서 드레스를 이제 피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헤어 액세서리하고 뭐 베일 선택 같은 거를 하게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웨딩 헤어 영상에서도 말했던 것처럼 귀 보이는 로우 번하고 약간 높은 공주공주한 티아라를 했었는데, 제가 키가 한 5cm만 더 컸더라면 조금 낮은 걸로 했었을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약간 너무 삐죽삐죽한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렇다고 후회하는 건 아니고요. 그렇게 드레스 피팅까지 끝나면은 이제 신부 대기실로 이동을 합니다. 신부 대기실로 이동하는 시간은 예식 1시간 전으로 보면 되고요. 신부 대기실에 딱 도착을 하게 되면은 먼저 스냅 사진을 막 찍어요. 신부 대기실에서 꼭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이거는 절대 잊으시면 안 되는 게, 예식 도우미 분이나 아니면은 가방순이 친구 해주는 분한테 부탁을 해서 부모님 사진 한 장을 꼭 남기시는 게 좋아요. 이게 저도 그거는 생각을 못 했었는데, 뭐 당연히 본식 날에 찍겠지 하고 이제 넘어갈 뻔한 거를 본식 전날 친구한테 이제 전화가 왔어요. 전화가 와서 자기가 결혼식 끝나고 나서 사진을 보니까 신부 대기실 안에서 엄마랑 찍은 사진이 없었던 거예요. 한 장도. 그래서 그게 너무 아쉬웠다고 꼭 신부 대기실 이동했을 때 예식 도우미 분이나 아니면 가방순이 해주는 친구분한테 이야기를 해서 사진 한 장을 같이 남겨놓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는 친척분들하고 이제 지인분들, 저를 보러 온 분들이랑 막 인사를 하고 사진을 같이 막 찍게 되죠. 근데 이때는 정말 내가 동물원의 원숭이가 된 느낌이에요.
이렇게 항상 웃고 있어야 되는데, 왜냐면 저를 모르는 사람들도 막 이렇게 와가지고 신랑 측 하객분들, 생전 처음 보는 분들이 와서 이제 인사도 하고 같이 사진도 찍고 이러기 때문에 표정 관리 조금 잘 하고 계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식 한 15분 전쯤 되면은 볼레로 연출하시는 분들은 그때 이제 볼레로를 뗀다거나 아니면 다시 붙인다거나 이런 매무새 점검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고 수정 화장을 하고 홀 입장을 대기를 하게 됩니다. 저는 주례 없는 예식을 진행을 했었고요. 예식 시간이 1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조금 아쉬웠던 게 실제 식수는 30분 정도가 소요가 됐고 원판 사진 촬영하는 게 15분 정도 걸렸거든요. 남은 15분에서 한 5분 정도는 스냅 사진을 좀 찍고 싶었어요. 웨딩홀 안에서. 근데 다음 타임 분들도 동선 체크를 해야 돼서 이제 빨리 비워준다고 홀에 불이 꺼지는 상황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 나는 사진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한다 하시는 분들은 첫 타임 예식이나 마지막 타임 예식도 좋을 것 같아요. 입장 전에 들었던 생각은 몇 개 없어요. 정신없다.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아, 배고파 죽겠네. 넘어지면 어떡하지? 그리고 저는 신부 댄스 이벤트를 준비했었기 때문에 안무 틀리면 어떡하지? 요 생각들을 했었고, 그리고 드레스 너무 무겁다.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 근데 드레스 자체가 저는 그 저스틴 알렉산더라는 브랜드의 벨라인 드레스를 입었었는데 제 드레스가 유독 좀 많이 크고 무거운 벨라인이었어요. 그래서 입장을 할 때 이렇게 팔짱을 끼잖아요. 뭐 동시 입장이던 뭐 혼자 입장이던 이렇게 팔짱을 끼고 가는데 한 손으로 드레스를 잡고 그 손으로 부케까지 잡아야 돼요. 이렇게 들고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러고 걷다가 넘어지면 어떡하지? 드레스 진짜 무겁다. 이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식 끝나고 들었던 생각 중에 뭐 아쉬웠던 거라든지 느낀 점 같은 경우에는 표정 관리를 좀 잘 할 걸. 이게 제가 영상이라든지 스냅 사진 찍어 놓은 거를 보면은 굉장히 해맑게 이빨을 다 드러내고 웃고 있는 모습이 많아요. 근데 제가 웨딩 촬영할 때는 이빨 미소가 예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 이제 수정이라든지 이런 게 좀 다 예쁘게 가능하기 때문에. 근데 본식 영상을 보니 물론 치아가 이쁘고 웃을 때 너무 예쁘신 분들은 상관이 없겠지만 저는 그렇더라고요. 이빨 미소 하지 말고 그냥 수줍게 그냥 작은 미소나 지을 걸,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빨 드러내고 웃고 있는 거 보니까 모니터를 부시고 싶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느꼈어요. 그리고 또 느꼈던 거는 아침에 뭘 좀 먹을 걸, 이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면 그날 하루가 너무 힘들었어요. 예식을 하고 그리고 저는 폐백까지 진행을 했기 때문에 폐백 때 이러고 있는 게 너무 힘들거든요. 신부가 계속 이러고 있어야 돼요. 폐백 그 옷을 입고서는. 이러고 계속 절하고 가만히 있을 때도 이러고 있고 해야 돼서 이런 체력 보충 때문에 아침에 뭘 먹거나 중간중간에 한 입에 먹을 수 있는 간식거리 같은 거 있죠. 대신 이에 끼지 않는 걸로 이런 거 이제 준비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아 근데 저는 물도 안 먹었어요. 신부 대기실에서. 왜냐면 입장하고 막 식 진행하다가 쉬마려면 어떡하지? 이 생각 때문에 저는 물도 한 모금 못 먹었습니다. 근데 그거는 무모한 짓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아 그냥 중간중간에 뭐 한입거리 이런 걸 좀 먹을 걸, 그러고 좀 기운을 내서 진행을 할 걸, 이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결혼식이 딱 끝나잖아요. 결혼식이 뭐 들어가면 다들 아시죠? 제가 영상에서도 몇 번을 얘기를 했지만 처음에 화촉점화 하죠. 신랑 입장, 신부 입장 한 다음에 신랑 신부 맞절하고 혼인서약서 읽고 성혼선언문 읽고 뭐 축가 이벤트하고 양가 부모님께 인사하고 내빈께 인사하고 그리고 행진하고 뭐 이런 거를 쭉 진행을 하고 마지막에 폐백을 저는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폐백실로 이동을 하는데 폐백실에서도 거의 한 20분 정도를 진행을 합니다. 근데 그 큰 옷을 입고 막 절도 하고 막 이렇게 계속 들고 있어야 되고 이래서 저는 폐백실에서 가장 많이 지쳤던 것 같고요. 그리고 폐백 끝나자마자 뷔페로 후다다닥 뛰어내려갔어요. 왜냐면 폐백 시간이 한 20분에서 30분 정도 걸리니까 인사도 못하고 지인들이 다 가버릴까봐 폐백 끝나고 진짜 빨리 옷 갈아입고 내려갔던 기억이 있고, 그러고 나서 뷔페를 딱 먹었는데 세상 세상 이런 꿀맛이 없었어요. 그리고 저는 신혼여행을 바로 가지 않으니까 조금 여유가 있어서 그날 뷔페에서도 엄청 먹고 예식 다 끝나고 나서도 술이랑 고기랑 이런 걸 엄청 먹었었어요. 그날 저녁에 소고기 먹고 치킨도 시켜 먹었어요. 치킨도 시켜 먹고 막 밥에 계란이랑 버터 넣고도 비벼 먹고 정말 이제 세상 이때까지 못 먹었던 그 억울함을 푼다고 결혼식 끝나는 당일날 엄청나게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제 결혼식 당일날에는 이런 생각들이 들었었던 것 같아요. 뭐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 본식을 이미 올리신 분들도 계실 거고 본식을 앞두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조금 기간이 남아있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뭐 제가 이때까지 결혼 영상을 막 찍어서 올리면서 영상에서 계속 얘기를 했던 게 결혼에는 정답이 없다는 거. 그래서 준비물 체크사항 같은 거를 막 유튜브라든지 네이버라든지 인스타그램에서 검색을 해서 보시더라도 본인들한테 필요한 준비물이 또 따로 있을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정보용 영상들은 항상 참고만 하시고 그거를 잣대로 그것만 딱 준비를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본인들이 정말 필요한 게 뭔지 한 번씩 체크를 미리 해보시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근데 본식이 또 끝나고 나니까 엄청 허무하더라고요. 딱 끝나고 나니까 응? 벌써 끝인가?
내가 이 30분, 이 1시간 때문에 그 몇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그렇게 막 고생을 했어야 됐나? 혹은 이 30분에서 1시간 때문에 내가 예비 신랑과 그렇게 준비를 하면서 사소한 다툼들이 많았었나? 이런 생각이 딱 들긴 하더라고요. 본식 끝나면 별거 아니에요. 결혼 준비할 때 그 기간 있죠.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재밌었던 기억이에요. 언제 또 그런 경험을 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즐기면서 천천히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청사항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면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